우리 양필라는 이런 거 안 먹어. 이러면 치킨을 싹 치우는 거예요. 어, 대표님 나한테 왜 이래? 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만든 거더라고요. 맨날 앞에서 치킨을 먹으면서 어떻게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항상 나한테 그렇게 하니까 남도 나를 그렇게 대하는 거예요. 어, 저는 어느 순간에 야식을 안 먹는 사람이 되어 있는 거죠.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이자 pilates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양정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몸매 어떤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 이거 물어봤을 때 되게 당황스러웠죠? 이 사진 보이죠? 사진은 왼쪽은 제가 요렇게 하고 있는 거는 중학교 졸업사진, 그 옆에는 고등학교 졸업사진이에요. 굉장히 제가 어떤 에스엔에스에도 올리지 않던 부끄러운 과거 사진을 꺼냈습니다. 제가 학창시절 때, 어, 저는 뭐 지금이랑 크게 뭐 몸, 얼굴은 조금 더 예뻐진 것 같죠? 네, 화장했으니까. <laughs> 크게 다른 몸을 가지고 있지 않은데, 어, 저 때는 매일매일 어디에 숨고 싶고 정말 외모에 불만이 많고 부끄러운 그런 학생이었어요. 그래서 이때는 매번 선생님이 다이어트에 대해 강요를 했었고 매일매일 일어나면서 오늘은 다이어트에 성공할 수 있을까? 매일 자면서 오늘도 다이어트에 실패했네? 그 생각을 매일 하면서 불행했던 학창 시절을 보냈었어요. 예중 예고에서 발레를 전공할 때는 아무래도 이제 주위에 있는 친구들도 더 마르고 그런 친구들이 있기 때문에 그 친구들보다 더 말라야 한다, 더 예뻐야 한다는 강박관념이 저를 그렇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저를 보면서 누구도 다이어트를 강요하지 않아요. 양필라 살 빼야겠네, 다이어트해 라는 얘기하지 않거든요. 저는 예전이나 지금이나 다를 바가 없는데 사람들은 저한테 다이어트를 강요하지 않아요. 시대가 바뀌었기 때문이죠. 제가 무용을 하던 한 십오 년 전쯤에는 건강미라는 얘기를 하는 사람이 없었어요. 통통하네, 뚱뚱하네, 살집이 있네 이렇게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걸 건강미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렇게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미의 기준이 바뀌고 아름답다, 예쁘다에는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네, 여기 저예요. 이게 다른 친구들 좀 플랫한데 혼자 약간 엉덩이 있어요. 그러니까 엉덩이 오리궁뎅이라고 맨날 엉덩이 집어넣어, 엉덩이 집어넣어 이러면서 핀잔을 받으면서 발레를 했었는데 지금은 오리궁뎅이가 사랑받는 시대가 온 거예요. 네, 너무 나이스 타이밍이죠. 이렇게 시대가 흘러가면서 저는 그대로인데 이제는 그게 아름답다고 느껴지는, 네, 그런 시대가 온 거죠.
예, 지금 보시는 사진은 무대인데요. 발레를 전공하는 학생들은 나중에 최종 목표가 이 무대예요. 그래서 보면 이제 이 층, 삼 층 객석이 많잖아요. 이 층의 첫 줄도 로얄석이니까 로얄석을 보면서 춤을 춰야 돼 라고 해서 항상 발레란 친구들이 이렇게 앞을 펼치고 이렇게 무용을 해요. 그렇게 하다 보면은 허리도 많이 아프고요. 흉추라고 하는 이 가슴 쪽에 있는 이 척추들이 상당히 많이 압박을 받아요. 근데 너의 몸이나 저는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일단은 저를 보려고 돈을 주고 오신 관객분들을 위해 춤을 춰야 되니까. 그렇게 매일매일 힘들게 살아왔어요. 그러면서 그 와중에 또 거울이 있어요. 연습실에는. 거울이 있는데 제가 다리를 진짜 잘 들거든요. 그래서 막 높이 들었는데 거울에 있는 옆 친구를 딱 보니까 걔는 저보다 더 많이 든 거예요. 네, 이게 잘한다는 기준이 없잖아요. 저 한 백, 백육십 도 정도 든 것 같아요. 근데 옆을 보니까 걔는 백칠십 도 든 거예요. 아, 그럼 나 진짜 잘했지만 걔보다 더 잘해야 돼. 더 잘해야 돼. 이러면서 허리가 아파도 골반이 아파도 그렇게 막 다쳐가면서까지 계속 무용을 했던 그런 학창 시절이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pilates를 만나게 된 거예요. 제가 pilates를 하러 갔던 건 아니고 대학교 때 교양 수업 때 pilates 수업이 있는 거예요. 아, 그래서 어, 이거 뭔가 궁금해서 그냥 들었어요. 들었는데 처음 동작을 딱 하고 나서 선생님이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요. 이 동작하니까 어때? 너 기분이 어떠니? 라는 얘기를 했어요. 근데 저는 그 얘기를 듣고서 갑자기 눈물이 핑 도는 거예요. 이때 동안 제가 발레를 하면서는 관객을 위해 이렇게 해. 쟤보다 네가 잘해야지. 얘가 두 바퀴 돌면 넌 세 바퀴 돌아야지. 이런 강요를 받으면서 계속 춤을 췄었는데 처음으로 너는 어떠니? 라는 걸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갑자기 눈물이 핑 돌면서 뭔가 누가 가슴에 탕 때린 것 같은 기분이 드는 거예요. 이거구나. 나도 나를 위해서 움직임을 할 수 있구나. 지금까지는 제가 다리를 들고 돌고 뛰고 이런 게 다 남을 위한 거였는데 나를 위해서 내가 몸을 움직일 수 있구나. 강한 인상을 받았어요. 그리고부터 아, 나를 위해서 움직이고 나의 건강을 위해서 내가 움직이고 이런 것들을 남한테 알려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또 좀 오지랖이 있어요. 남이 이렇게 건강하지 못한 거 보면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아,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가르쳐야겠구나 라고 해서 자격증 딴 협회에 가서 자격증을 땄어요. 자격증을 따고 사람들이 가르치면서 아, 너무 즐거운 거예요. 그러면은 나 같은 사람 더 많아져야 또 즐거운 사람 또 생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격증 협회에서 또 선생님을 했어요. <laughs> 사람들 또 가르쳐. 또 남, 너, 너는 사람들 가르쳐야 되는 강사가 돼야 돼 이러면서 또 <laughs> 남들이 또 가르쳐요. 그래서 강사를 가르치는 강사가 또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은 사람들이 또 이걸 알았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또 오지랖을 방송에 나와서 합니다. <laughs> 사람들한테 이래야 건강해져요. 이러면 좋아요. 그렇게 사람들한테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렇게 하면서 제가 다 사람들이 만져줄 순 없잖아요. 가장 큰 가르침이 뭐냐? 몸이 아니라 정신, 마음의 변화였어요. 이 pilates를 접하면서 가장 큰 변화는 제가 능동적으로 무언가 일을 하고 무언가 생각을 하고 움직임을 한다는 거였어요. 그렇게 pilates를 접하고 나서 정신적으로 뭔가 깨우침이 있은 이후로부터 아, 이걸 좀 더 공부하고 싶은 마음이 생겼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대학원에 진학을 하게 되었고, 저는 스포츠 심리학을 전공했는데 그 스포츠 심리학 중에서 성취 목표 지향이라는 게 있어요. 숙달 접근, 수행 접근, 숙달 회피, 수행 회피, 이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목표를 가졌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랄게요. 자, 숙달 목표는 어떤 일이 있으면 그 일을 잘하기 위해서, 내가 잘하기 위해서 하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수행은 남과 비교해서 남보다 어떻게 하느냐, 기준이 남한테, 타인한테 있는 기준점이에요. 그리고 접근 성향은 어떤 일에 더 잘하기 위해서 가까이 가기 위함. 그리고 회피는 내가 싫어하는 거, 내가 두려워하는 것을 맞닥뜨리고 싶지 않아서 회피하는 성향. 이런 성향이 이제 조합이 돼서 이렇게 네 가지 성향이 있는데요. 어떤 목표를 성취하고자 하는 데 있어서 나의 내적 동기가 어디에 있는가예요. 쉽게 예시를 들어드리자면 숙달 접근 목표로 이제 행동을 하는 사람들은 어, 내가 최고 점수를 경신할 거야. 내가 예쁜 몸매를 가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이런 숙달 접근 목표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숙달 회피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아, 실패하지 않기 위해서, 내가 실패하는 거 보지 않기 위해서. 저도 약간 이런 성향이 있는데 어, 저는 이제 살이 되게 많이 쪘던 시기가 있었어요. 그 사진을 보면서 아, 다신 이런 실패한 몸으로 돌아가지 않을 거야. 내가 실패하는 게 너무 두려운 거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 가졌었던 두 가지 성향, 수행 접근. 수행 접근은 타인과 비교해서 아, 쟤보다 내가 더 잘해야지. 음, 그런 성향. 그래서 이게 아이들 같은 경우는 엄마한테 칭찬받고 싶어서 그렇게 하고 싶어서 잘하는 경우. 그리고 수행 회피는 어, 내가 숙제 안 하면 엄마한테 혼나는데 혼나지 않기 위해서. 그리고 남보다 내가 더 못하는 것을 두려워하는 경우. 네, 그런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이 수행 회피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걸 딱 보면은 예시를 들었을 때 약간 나다 하는 게 있었나요?
네, 저는 이런 수행 회피, 수행 접근 성향이 예전에는 굉장히 강했어요. 그 친구들을 보면서 제가 진짜 점프를 잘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과 비교해서 아, 나는 좀 퉁퉁하니까 엉덩이가 튀어나와 있어서 다리가 뒤로 잘 안 들어지나? 쟤보다 내가 더 잘할 방법은 없을까? 그 생각에 내가 지금 충분히 예쁘게 잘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불행했었거든요. 근데 그 목표를 숙달로 바꾸면서부터, 이게 pilates가 사실은 이 숙달 성향이 되게 강한 운동이거든요. 주체가 나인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한테 똑같은 동작을 시키지 않고 만약에 단체 수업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 개개인의 능력치에 맞는 강의를 하는 거죠. 자, 여러분들, 나는 어떤 사람이다라고 생각을 해본 적이 있나요? 저는 내가 어떤 사람이다를 내가 정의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제가 되게 재밌었던 일이 있었는데 어, 지난달에 회식을 갔어요. 그러니까 저는 저에 대한 정의를 스스로 하고 그거를 되게 만드는 사람이라는 걸 느꼈던 게, 회식을 가서 대표님이랑 이제 다 같이 치킨과 맥주를 먹는 자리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저녁을 조금 적게 먹고, 아, 이따 회식을 가니까 이따 회식 가서 치킨 먹어야지라고 생각하고 테이블에 딱 앉아 치킨이 나왔어요. 대표님이 어떻게 하셨게요? 맛있게 먹어? 했을까요? 치킨을 앞에 싹 치우는 거예요. 우리 양필라는 이런 거 안 먹어. 이러면서 치킨을 싹 치우는 거예요. 어, 어, 대표님 나한테 왜 이래? 라고 얘기를 하려고 그랬는데 알고 보니까 제가 만든 거더라고요. 제가 나는 이런 사람이야, 나는 이렇게 해야 돼 라는 행동을 가지고 항상 나한테 그렇게 하니까 남도 나를 그렇게 대하는 거예요. 어, 저는 어느 순간에 야식을 안 먹는 사람이 되어 있는 거죠. 구체적으로 나는 어떤 행동을 하는 사람이다를 내가 정의를 하고 그것을 남한테 내가 보여줘야 돼요. 맨날 앞에서 치킨을 먹으면서 어떻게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그래서 저는 진짜 힘들 때 친구가 이렇게 전화가 왔어요. 운동을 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인데 이제 밤 열한 시쯤 됐어요. 정원아 뭐해? 그래서 아, 나 지금 운동하고 집에 들어가는 길이야 얘기를 했어요. 헉, 너 에스엔에스 보니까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되게 힘들 텐데 지금 운동하고 들어가는 거야? 라고 얘기를 했어요. 저 진짜 오랜만에 운동하는 날이었거든요. 아, 어, 오늘 되게 힘들었는데 그래도 내 자신 이기고 운동을 했어. 아, 그럼 친구들이 이제 생각해요. 야, 정원이는 진짜 힘들어도 그 와중에 끝까지 운동을 하면서 자기 관리를 하는 애야.
그러면은 다음에 갔을 때도 다 그렇게 친구들이 나를 대해줘요. 그러면은 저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사람이 돼 있는 거죠. 네. 특히나 자세에도 그런 것 되게 중요한 점이에요. 제가 어디 가면은 항상 그런 얘기를 들어요. 아, 역시 pilates 전문가여서 자세가 정말 좋구나. 지금도 되게 자세를 좋게 하고 있는데 자세도 항상 누가 머리 위에 실오라기로 이렇게 끌어올린다고 생각하고 항상 척추를 길게 유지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은 자세가 훨씬 좋아지고 그 자세로 인해서 사람들이 여러분을 보는 눈도 달라질 거예요. 제가 예전부터 굉장히 우울하고 슬프게 생각했던 건 내 몸에 대한 불만이 항상 많고 기준점이 타인한테 있어서였어요. 그런데 내 몸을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난 이후부터는 그 다음은 어떻게 해도 내 자신은 아름다울 수 있고 이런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이 장점 때문에 나는 충분히 아름답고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고 여길 수 있게 된 거예요. 그 가장 중요한 이론이 자기 몸 긍정주의라는 건데요. 내 몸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바라보느냐예요. 아침에 거울을 보면 내 단점부터 보이죠. 오늘 이 강의를 들은 다음 날부터는 내 장점이 뭔지를 거울 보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랄게요. 그래서 나를 아름답다고 결정하는 그 기준이 내 자신이 됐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예쁜 사람을 봐도 그 사람처럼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내 자신 안에서 긍정적인 요소를 찾아서 여러분들 안에서 긍정적인 나를 발견하는 거예요. 이렇게 긍정적인 나를 발견하게 되면은 오늘도 내일도 계속 새로운 발견을 하게 되고 여러분 안에서 긍정적인 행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도 내일도 좀 더 긍정적인 부분을 발견하고 좀 더 발전해 나가려고 노력합니다. 여러분도 내 안에 나를 좀 더 긍정적으로 하고 그리고 내 아름다움을 결정하는 건 자기 자신이라는 거 잊지 말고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양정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